유해가스나 화재 위험성 때문에 최근 전기쿡탑 사용하시는 고객님들 참 많으시죠? 인덕션, 라디안트 등 전기쿡탑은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세라믹 상판을 사용해요. 조금이라도 더 깨끗하게 사용하기 위해 올바른 관리 방법 알려드릴게요. 전기쿡탑에 사용되는 세라믹 소재는 내구성이 좋고 쉽게 청소가 가능한데요. 그래도 방치하게 되면 얼룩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 오염이 된 후 바로바로 닦아주시는 게 좋겠죠. 지금 알려드리는 관리 방법은 보편적인 관리 방법이고 제품의 기능이나 소재에 따라서 관리 방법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으니 관리 전 사용설명서를 꼭 확인해 주시는 게 좋겠죠? 상판에 음식물에 의해 오염됐을 경우 잔열 표시가 사라진 직후 바로 닦아내서 청소해 주시면 청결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냄비나 용기에 물이 묻었을 경우 저처럼 마른 행주나 키친타올로 용기의 물기를 꼭 제거해 주세요. 물기를 제거해 주셔야 상판에 물자국 또는 얼룩을 예방하실 수 있어요. 냄비나 용기 바닥에 묻었던 물이 열을 가하면서 칼륨이나 마그네슘 성분들이 돌처럼 표면에 굳어버리는 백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상판에 조리기구를 떨어뜨리거나 조리기구 이외의 물건을 올려두지 말아주세요. 화재의 위험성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전원이 안 들어오신다고요? 그럼 콘센트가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누전 차단기를 사용하는 제품이면 차단기가 내려간 건 아닌지 확인해 주시고요. 쿡탑은 반드시 콘센트 단독으로 사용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청소 전 안전을 위해서 저처럼 장갑을 착용해 주시고요. 다음, 전원이 꼭 꺼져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청소 시 나일론 수세미, 금속성 수세미, 연마제 벤젠 또는 신나, 식용유, 산성 또는 알칼리성 세제는 사용하지 마세요. 음식물 자국이나 무지개 빛깔의 얼룩은 전용 세제만으로도 충분히 청소가 가능해요.
가벼운 오염물인 경우 마른 행주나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오염물을 먼저 제거해줍니다. 다음 부드러운 수세미에 중성세제나 전용 세제를 묻혀주시고 가볍게 오염된 부분을 닦아내주세요. 오염된 부분에 전용 세제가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문질러주세요. 남아있는 물기를 마른 행주나 키친타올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조리 중 흘러넘친 음식물이 상판에 이렇게 눌러 굳었다면 잔여물들을 먼저 키친타올로 닦아내주세요. 다음 전용 세제를 오염 부분에 넓게 뿌려주세요. 수세미로 오염된 부분에 전용 세제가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문질러주세요. 오염이 심한 부분이 있다면 전용 세제를 조금 더 묻혀주시면 좋겠죠. 이렇게 전용 세제를 충분히 묻히셨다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그대로 놔둔 상태로 오염물을 불려볼게요. 자, 그럼 이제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한번 때를 벗겨볼게요. 스크래퍼는 날이 날카롭기 때문에 여러분 사용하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스크래퍼를 사용하실 때 조금 더 잘 벗기겠다고 세워서 이용하시면 상판에 스크래치가 갈 수 있으니 저처럼 사십오 도 정도 각도로 뉘어서 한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스크래퍼를 사용하실 때 잘 벗겨지지 않는다라고 해서 무리하게 왔다 갔다 하시거나 너무 세워서 이렇게 긁게 되면 상판이 손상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이렇게 스크래퍼 위에 잔여 음식물 찌꺼기가 많이 묻어 있다라고 하면 키친타올로 음식물 찌꺼기를 닦아내주면서 스크래퍼를 활용해 보세요. 자, 이렇게 스크래퍼로 오염물들을 다 조금 밀어주셨다라고 하면 젖은 행주로 한번 닦아내주세요. 이렇게 젖은 행주로 세제와 음식물 찌꺼기를 다 닦아내셨다면 이번엔 마른 행주로 한번 닦아내주세요. 이렇게 음식물을 제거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음식물이 조금 남아 있으시다고요? 그러면 동일한 방법으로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반복해서 청소해주세요. 전기쿡탑 올바른 관리법으로 사용해보세요.